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이야기, 자꾸만 악마에게 속는 하와로 인해 곤란을 겪었던 아담의 이야기에 이은 내용입니다. 그들의 고난의 끝은 어디일까요? 그럼 시작합니다. 그렇게 아담이 고난의 사십삼 일을 그들이 범죄한 시간과 같게 해달라고 애원하며 기도하자 하느님의 말씀이 아담에게 임하여 그에게 이르시되, 아담아, 내가 구한 생명나무의 열매를 내가 지금 네게 주지 아니하고 오천오백 년이 찰 때야 그때 내가 너에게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리라. 그러면 너의 의로운 후손이 영원히 먹고 살 것이다. 그러나 이 사십삼 일은 너희가 나의 명령을 어긴 시간을 보상할 수 없느니라. 아담아, 내가 숨어있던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내가 너에게 주어 먹게 하였으니 너와 하와가 가서 그것을 먹으라. 나는 너의 요구를 거절하지 않을 것이며 너의 희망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이 성취될 때까지 견디거라. 그리고 하나님은 아담에게서 당신의 말씀을 거두셨더라. 아담이 하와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하와여, 일어나 무화과 하나를 취하라. 그러면 나도 하나를 취하리니 우리가 굴로 가자. 각각 무화과를 가지고 동굴로 갔고 때는 해가 질 무렵이었더라. 그들의 생각이 그들로 하여금 그 열매를 먹고 싶어하게 만들었더라. 그러나 아담이 하와에게 이르되, 나는 이 무화과를 먹기가 두렵도다. 그것을 먹고 난 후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다. 아담이 외쳐 하나님 앞에 서서 기도하여 이르되, 오, 내가 이 무화과를 먹지 아니하고 나의 배를 채워주소서. 내가 이것을 먹은 후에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까? 오, 내가 당신께 무엇을 원하며 구하리까? 그가 또다시 이르되, 먹기가 두렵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담에게 임하여 그에게 이르시되, 아담아, 어찌하여 네가 이전에는 이런 두려움과 이런 금식과 이런 염려가 없었느냐? 네가 범법하기 이전에는 어찌하여 이런 두려움이 없었느냐? 그러나 너희가 이 낯선 땅에 와서 살게 되었을 때 너희 동물의 몸은 땅의 음식 없이는 땅에서 생존할 수 없었으니 그것은 너의 몸을 강하게 하고 생존의 능력을 회복시키는 것이니라. 그리고 하나님은 아담에게 대한 당신의 말씀을 거두셨더라.
아담이 무화과를 가져다 금 지팡이 위에 놓고 하와도 무화과를 가져다 향에 얹었더라. 각 무화과의 무게는 수박의 무게였고 이는 동산의 열매가 이 땅의 열매보다 훨씬 컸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밤새도록 일어나 선 채로 아침이 새도록 금식하더라. 해가 뜰 때 그들이 계속 기도하다 기도를 마침에 아담이 하와에게 이르되 하와여 오라. 우리가 남쪽을 바라보는 동산 경계에 곧 강이 흘러나와 네 근원으로 갈라지는 곳으로 가자. 거기서 우리가 하느님께 기도하여 마실 생명수를 간구하도록 하자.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살지 못하게 하려고 생명나무 열매를 우리에게 먹이신 것이 아니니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의 물을 마시는 것보다 오히려 생명수를 우리에게 주시어 그것으로 우리의 갈증을 해결하기를 구하도록 하자. 그러자 하와가 아담에게서 이 말을 듣고 동의하여 두 사람은 일어나 동산에서 조금 떨어진 물의 강가에 있는 동산 남쪽 경계에 이르렀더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 서서 기도하며 이번만은 자기들을 돌아보시어 자신들을 용서하시고 구하는 것을 허락하여 주시길 구하니 두 사람이 이 기도를 한 후에 아담이 하느님 앞에서 음성으로 기도하여 가로되 오 여호와여, 내가 동산에 있을 때 생명나무 아래서 흐르는 물을 보아도 나의 마음이 원하지 아니하고 나의 몸이 마시기를 구하지도 아니하였으며 목마름도 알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지금의 나보다 더 살았음이나이다. 그때는 내가 살기 위하여 생명의 양식을 구하지 아니하였고 생명수를 마시지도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오 하느님, 이제 나는 죽었나이다. 내 살은 갈증으로 바짝 말랐나이다. 저에게 생명수를 주시어 내가 그것을 마시고 살게 하소서. 하느님이여, 나를 주의 동산에 거하지 못하게 하시려거든 주의 인자하심으로 이 재앙과 시험에서 나를 구원하시고 이곳이 아닌 다른 땅으로 인도하소서. 하느님의 말씀이 아담에게 임하여 그에게 이르시되 아담아, 내가 말하길 너를 안식처로 인도해달라 하였으니 그곳은 다른 땅이 아니라 오직 안식처가 있는 천국이니라. 그러나 지금은 그곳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것은 너의 심판이 지나고 성취된 후에만 가능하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와 너의 의로운 자손을 천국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내가 너와 너의 의로운 자손들에게 내가 지금 구하는 나머지를 모두 주리라.
또한 네가 생명수를 나에게 달라 하여 내가 마시고 살게 해달라 하여도 그날은 오늘이 아니요. 내가 지옥으로 내려가 놋쇠 문을 깨트리고 상하게 하는 날이 올 것이며 그때 철의 왕국은 모두 조각날 것이리라. 그리하면 내가 긍휼히 여겨 너의 영혼과 의인의 영혼을 구원하여 나의 동산에서 그들에게 안식을 주리라. 그리고 그때가 세상의 종말이 올 때일 것이노라. 또한 너희가 구하는 생명수를 오늘 너희에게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나 내가 골고다 땅에서 너희 머리에 나의 피를 흘리는 날이 올 것이니 그때 나의 피가 너에게 생명수가 되리니 너희뿐 아니라 나를 믿는 너희 모든 자손에게도 나타날 것이며 그들에게도 영원한 안식이 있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담에게 이르시되 아담아, 네가 동산에 있을 때는 이 시험이 너에게 닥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네가 나의 계명을 범하였으므로 이 모든 고난이 너희에게 닥쳤느니라. 이제 너희의 육체에도 음식과 물이 필요할 것이며 그러면 땅 위에 흐르는 물을 마시도록 하거라. 그렇게 하느님께서 이르시고 아담에게서 말씀을 거두어 가시자 아담과 하와는 주님께 경배하고 물이 흐르는 강에서 굴로 돌아왔으며 그때가 정오였더라. 그들이 다시 굴에 다가갔을 때 그들은 그 옆에 큰 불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는데 그러자 아담과 하와가 두려워하여 가만히 서 있더니 아담이 하와에게 이르되 우리 동굴 옆에 있는 저 불은 무엇이냐? 그러자 하와는 이 불에 관해서는 우리는 이와 같은 것을 전혀 알지 못하며 그것을 무엇이라고 불러야 할지 모릅니다. 하느님이 그룹을 보내시어 번쩍이는 불의 칼을 그들 손에 보내신 이후로 우리가 두려워서 엎드러져 시체 같게 되었더니 그 같은 일을 본 적이 없음이라. 오 하와야, 보라. 이것은 그룹의 손에 있는 바로 그 불이니라. 하느님께서 우리가 사는 굴을 지키라고 보내신 것이니라. 하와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노하셔서 우리를 동굴에서 쫓아내실 것이기 때문이리라. 하와여, 우리가 그 동굴에서 또 그분의 명령을 어겼으니 하느님께서 이 불을 보내시어 굴 주위를 태우고 우리가 그 굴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만일 이것이 사실이라면 하와여, 우리가 어디서 살겠느냐? 그러면 우리가 여호와의 얼굴 앞에서 어디로 도망하겠느냐? 동산에 관하여는 하느님이 우리를 거기 거하지 못하게 하시고 거기 있는 좋은 것을 우리에게서 빼앗으셨느니라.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이 동굴에 두셨고 그 속에서 우리는 어둠과 시련과 고난을 견디고 마침내 그 안에서 위로를 얻었도다. 그러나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다른 땅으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땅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누가 알겠느냐. 그리고 그 땅의 어둠이 이 땅의 어둠보다 훨씬 더 클 수 있다는 것을 누가 알겠는가. 그 땅에서 낮과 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누가 알겠는가. 그리고 오 하와여, 그것이 멀거나 가까울지 누가 알겠는가. 오 하와여, 하느님께서 우리를 어디에 두시는 것이 좋을지 동산에서 멀리 떨어져 있도록 하시려 하는도다. 아니면 우리가 그분의 계명을 범하고 항상 그분께 간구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우리가 그분을 바라보지 못하게 막으시는 곳이 어디겠는가. 하와여, 만일 하느님이 우리를 이 땅이 아닌 다른 곳으로 인도하실 때 우리가 위로를 얻으려거든 반드시 우리 이름을 지면에서 지워 버리리라. 오 하와여, 만일 우리가 동산과 하나님에게서 더욱더 멀어진다면 우리가 어디서 그분을 다시 만나 금과 향과 몰약과 무화과 나무 열매를 우리에게 달라고 구하겠는가? 우리를 다시 위로해 주실 그분을 우리가 어디에서 만날 수 있겠는가? 우리를 위하여 세우신 언약을 이루기 위해 그분이 우리를 생각하시도록 우리가 그분을 어디서 만나리요? 그러고는 아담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계속해서 동굴 쪽과 그 주위에서 타오르는 불을 바라보았더라. 그러나 그 불은 사탄에게서 나온 것이었고 그가 나무와 마른 풀을 모아 굴로 가져가 그곳에 불을 놓아 굴과 그 안에 있는 것을 사르려 하였더라. 이는 아담과 하와를 슬픔에 빠뜨리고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신뢰를 끊고 하나님을 부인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하느님의 긍휼하심으로 그 굴을 불사르지 못하였으니 하느님이 그의 천사를 굴 주위에 보내시어 불이 꺼질 때까지 그 동굴을 지키게 하심이라. 그리고 이 불은 정오부터 날이 새도록 계속되었고 그 날이 마흔다섯째 날이었더라. 아담과 하와가 서서 불을 바라보고 있어 불이 무서워 굴에 가까이 갈 수 없더라. 사탄이 계속나무를 가져다 불 속에 던지매 불이 위로 올라가 굴 전체를 덮을 때에 자기 마음에 생각하던 것 같이 많은 불로 굴을 사르리라 하였으나 주님의 천사가 그것을 지키고 있었더라. 그러나 그들 천사는 사탄을 저주하지도 못하고 말로 해하지도 못하였으니 이는 그에게 권세가 없었으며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로도 그렇게 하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천사가 그를 물리치지 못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기서 떠나가라. 내가 전에 한번 나의 종들을 속이고 이번에는 그들을 멸하려 함이니라. 나의 자비가 아니었더라면 내가 너와 너의 군대를 땅에서 멸하였으리라. 그러나 내가 세상 끝날까지만 너희를 참겠노라. 그러자 사탄이 주님 앞에서 도망쳤으나 그 불은 하루 종일 숯불처럼 굴 주위를 타고 계속 타올랐고 이날이 아담과 하와가 동산에서 나온 지 사십육 일째 되는 날이었더라. 아담과 하와가 불의 열기가 다소 식은 것을 보고 평소처럼 동굴로 들어가려고 동굴을 향하여 걷기 시작하더라. 그러나 그들은 불의 열기 때문에 동굴 속 안쪽으로는 들어갈 수 없었고 그래서 그들을 갈라놓고 자기들을 향하여 타오르는 불로 인하여 두 사람이 울기 시작하며 두려워하니라. 아담이 하와에게 이르되 보라 하와여, 이 불이 우리 가운데 있어 우리의 몫이 되었나니 이 불이 전에는 우리를 어쩌지 못하고 양보하였으나 이제는 우리가 창조의 한계를 넘어 우리의 조건과 본성이 바뀌었도다. 그러나 불은 여전히 그 성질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창조가 변한 것이 아니니 그러므로 이제 불이 우리를 다스리는 권세가 있어 우리가 가까이 하면 우리 살을 사르느니라. 아담이 일어나 하느님께 기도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불이 우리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굴에서 우리를 갈라냈나이다. 이제 보소서, 우리는 그리로 들어갈 수 없나이다.
하느님이 아담의 이 말을 들으시고 그에게 말씀을 보내사 이르시되 아담아, 이 불을 보라. 그 불꽃과 열기는 낙원과 그 안에 있는 좋은 것들과 크게 다르니라. 너희가 내 속에 있을 때 모든 피조물들이 너희에게 굴복하였으나 내가 나의 명령을 어기면서 그들 모두가 너를 덮치리라. 하느님이 또 그에게 이르시되 아담아, 보라. 사탄이 너를 어떻게 높였느냐. 그가 너에게 신격과 나에게 받은 높은 지위를 빼앗고 너에게 한 그의 말은 지키지 아니하였으며 너의 원수가 되어 너와 하와를 태우려고 의도한 이 불을 만든 자가 바로 그이니라. 오 아담아, 어찌하여 그는 너와 맺은 계약을 하루도 지키지 않았느냐. 내가 그의 명령을 따랐을 때 어째서 너에게 있던 영광을 빼앗았느냐. 아담아, 그가 너와 계약을 맺을 때 그가 너를 사랑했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면 그가 너를 사랑했고 너를 높은 곳으로 이끌고 싶어 하였느냐. 그러나 아담아, 그렇지 않으니라. 그는 너를 사랑해서 그 모든 일을 한 것이 아니니라. 그는 너희를 빛에서 어둠으로 나오게 하고자 하였고 고귀한 상태에서 타락으로, 영광에서 굴욕으로, 기쁨에서 슬픔으로, 안식에서 단식과 죽음으로 이끄느니라. 하느님이 또한 아담에게 이르시되 보라, 사탄이 너의 굴 사방에 피운 이 불을 보라. 너희가 그의 명령을 순종하면 이 불이 너와 너의 자손을 두루 휩쓸 줄 알라. 그가 너를 불의 재앙으로 칠 것이요 네가 죽은 후에 지옥에 떨어질 것이라고 하였느니라. 그러면 너는 그의 불이 타오르는 것을 보게 될 것이며 그 불이 너와 너의 후손을 둘러싸고 타오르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니라. 내가 올 때까지 너희는 거기서 구원받지 못할 것이며 마치 동굴 주변에 큰 불이 있기 때문에 동굴에 들어갈 수 없는 것과 같느니라. 나의 언약이 성취되는 날, 나의 말이 와서 너희를 위한 길을 마련할 때까지는 그렇게 하지 말라. 나의 말이 곧 너에게 올 때까지는 지금 이 세상에서 네가 안식할 방법이 없느니라. 그리하면 나의 말이 너희를 위하여 길을 내어주리니 너희가 영원히 안식하리라.
그러자 하느님께서 굴지 위에 타오르는 불을 말씀으로 부르시어 아담이 그 불을 통과할 때까지 불이 둘로 갈라졌더라. 하느님의 명령에 따라 아담을 위한 길이 마련되었으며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아담에게서 말씀을 거두셨더라. 이처럼 또다시 악마의 마수의 손길에서 겨우 벗어날 수 있게 된 아담과 하와의 다음 이야기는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이야기는 수천 년 전 고대 이집트인이 쓴 아담과 하와에 대한 상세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위경이냐 외경이냐 그런 것을 구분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그렇게 위경과 외경 구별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 위경, 외경을 구분짓는 기준은 누가 만든 것입니까? 그저 단지 이러한 이야기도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었던 것일 뿐 그 어떤 의도나 다른 목적은 없습니다. 어쨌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공유해주신 분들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항상 조용히 힘을 보내주시는 소중한 멤버 회원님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